자, 복소수의 응용 볼 건데요. 얘들아, 이런 느낌이에요. 예를 들어서 i의 1제곱은 i, i의 제곱은 마이너스 1이라고 했죠? 민경아, i의 세제곱 얼마 하게?
마이너스 i.
그렇죠. 세은아, i의 4제곱 얼마 할까? 여기에다가 곱하기 i 한 번 더 하면 i제곱. 그렇지. i 4제곱 1. 그럼 민경 i의 5제곱 얼마 하게? i의 4제곱 1이래.
I.
I. 그럼 세은아, i 6제곱 얼마 하게? 아, 느낌 온다. i의 7제곱 마이너스 i, i의 8제곱 1. 한 번만 더 할게요. 그럼 i의 누구 9제곱은 i, i의 10제곱은 마이너스 1, i의 11제곱은 마이너스 i, i의 12제곱 얼마겠다? 1이겠다. 아, i라는 애는요, 거듭제곱을 할 건데 값이 뭐일 거라고요? 계속 반복될 거예요. 처음인 i를 기준으로 마이너스 1, 마이너스 i, 1로써요. 계속 뭐 할 거예요? 순환할 거예요. 반복될 거예요. 그래서 이걸 뭐라고 해요? i의 순환 과정이라고 하고요. 요게 계속 반복된다라는 걸 알아주시면 되는데 문제는 뭐야? 이렇게 나오니까 문제지. i의 100제곱, i 232제곱 요런 걸 구하라고 합니다. 그러면 그럴 때 어떻게 해야 되나 살펴봤더니 얘들아, 요 아이들은요 다 봤더니 봐봐, 4개가 반복되잖아. 그쵸? 4로 나눴을 때 얘네 나머지 얼마게? 1인 애들이에요. 4로 나누면 나머지 1이고 4로 나누면 나머지 1이에요. 얘 4로 나누면 나머지 2고 4로 나누면 나머지 2고 4로 나누면 나머지 2인 애들이에요. 4로 나누면 나머지 3인 애들이고요. 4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0인 애들인 거죠. 그래서요, 얘네들을 표현하길 이렇게 표현할 수 있대요. i가 있는데 4로 나누었을 때 몫이 k고요. 나머지가 뭐인 애들? 1인 애들은 항상 어떤 값을 갖는다? i라는 값을 갖는다. 두 번째, 지수를 4로 나눴을 때 몫이 k고 나머지가 2라면 걔는 항상 어떤 값을 갖는다? 마이너스 1이라는 값을 갖고. 마찬가지예요. 민경아 눈 떠요. i의 4k 플러스 3 무슨 소리라고요? 4로 나눴을 때 몫이 k고 나머지가 3이라면 걔는 항상 얼마라? 마이너스 i다. 그 다음에요. i를 4k 4로 나눴을 때 몫이 k고요. 나머지가 얼마라면?
4라면. 그럼 걔는 항상 얼마다? 1이다 라고 해주시면 됩니다. 자, 나머지가 0인 애들이라며. 근데 표현하기를 여기는 4k 플러스 4라고 표현합니다. 왜? k에다 얼마부터 집어넣을 거니까? 0부터 집어넣을 거니까. k에 0을 집어넣어야지 얼마예요? 1이거든요. 그래서 0을 집어넣었을 때 4가 나오기 위해서 얘는 4k 플러스 4라고 표현하지만 간단하게 뭐라고요? 나머지가 0인 애들이라고 표현해 주시면 돼요. 그럼 우리 졸린 민경씨가 한번 해볼게요. 얘 얼마게? 4로 나눴을 때 나머지 가지고 하시면 돼요.
1.
나머지 1, 2, 3, 4. 맞죠? 민경씨 아주 완벽했어요. 얘는 4의 배수요. 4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0이기 때문에 답은 얼마다? 1이다. 세연아 미안해.
1.
그렇지. 답은 얼마다? 1이다. 해주시면 되겠네요. 졸려 졸려. 우리 졸린 민경씨 이거 얼마게? 민경씨 이거 얼마게?
I.
I 왜 4로 나눴을 때 몫이 3이니까 나머지가 1이에요. 그래서 답은 얼마다? I다. 우리 졸린 민경씨 한 번 더 갈게요. 그렇죠. 4, 4, 16으로 나머지가 뭐예요? 2이기 때문에 얼마다? 마이너스 1이다. 이번엔 세은씨 가볼게요. 항상 마이너스 먼저 처리해줘야 돼. 세연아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그 다음에 i의 27제곱.
마이너스 I.
마이너스 i 만나볼게요. 4로 나누면 4, 6에 24니까 세제곱 남네요. 마이너스 i 맞네. 그럼 마이너스에 마이너스 i이기 때문에 답 뭐라고 쓰시면 돼요? I다. 이렇게 쓰시면 돼요. 네, 좋습니다. 민경아! i의 50제곱은?
마이너스 1.
그렇죠. 왜? 얘가 i의 제곱이거든요. 나머지가 2니까 민경 한번 더 해야지.
1.
그렇죠. 왜? 얘 나머지가 0이에요. 그래서 1입니다. 그럼 i의 제곱은 얼마니까? 마이너스 1이고 계산하면 얼마다? 0이다 라고 해주시면 돼요. 그래서 1번 답은 i, 2번 답은 마이너스 1, 3번 답은 i, 4번 답은 0이다 라고 해주시면 되는 거겠죠. 다음 갈게요. 자, 허수 단위를 사용하여 나타내시오. 이건 겁나 쉽죠? 어떻게 써요, 얘들아? 루트 5 i라고 써주시면 돼요. 자, 누구를? 얘는요, 루트 5 곱하기 루트 마이너스 1인데 우리 루트 마이너스 1을 i라고 표현하기로 했죠. 그래서 루트 5 i다라고 해주시면 돼요. 그러면 얘는 원래는 루트 9i지만 설마 답을 이렇게 쓰겠어? 답은 얼마라고요? 3i. 얘는요, 마이너스 루트 12i지만 설마 누가 답을 이렇게 써? 소인수분해에서 마이너스 2 루트 3i다라고 쓰셔야 돼요. 마찬가지인 거죠? 누가 마이너스 루트 25i 쓰십니까? 답은 마이너스 5i다 해주시면 되죠. 넘어갈게요. 자, 근데 얘네들을요, 계산을 해보면요, 어떤 성질이 나타나는데 그 성질을 얘기해주기 전에 얘네들부터 한번 가볼게요. 자, 얘네들은 어떤 아이라고요? 루트 2i 곱하기 2 루트 2i예요. 왜? 루트 8i니까. 그럼 계산하면 어떻게 돼요?
4i의 제곱으로서 답은 뭐라고 쓰시면 된다? 마이너스 4라고 쓰시면 된다는 얘기죠. 그 다음에 루트 2i 곱하기 2루트 2로서 얘는 얼마가 되는 거예요? 4i다 라고 표현할 수 있고, 얘는요, 루트 2i분의 루트 8이고요. 루트 8은 2루트 2라서 약분까지 하면 i분의 2인데 내가 뭐라고 했어? 분모에 허수가 있으면 안 돼요. 그래서 분모의 실수화를 거쳐주셔야겠죠? 그래서 위아래로 얼마를 곱해요? I를 곱해줍니다. 그러면 i의 제곱인 마이너스 1분의 2i로서 답은 얼마가 되겠다? 마이너스 2i가 되겠다는 얘기고요. 마지막 네 번째 갈게요. 자, 얘는요, 루트 2분의 루트 8i니까 2루트 2i가 되면 약분해주시면 얼마가 돼요? 2i가 된다 라고 계산하면 되는데, 얘네들이 한 가지 특징을 갖고 있어요. 어떤 특징을 갖고 있냐면 루트 a 곱하기 루트 b를 하면 원래는 얼마야? 루트 ab죠. 그쵸? 근데 만약에 a가 뭐? A가 음수고 b도 음수라면요, 얘는 마이너스 루트 ab로 표현되고요. 자, 루트 b분의 루트 a가 있는데 얘는 원래 어떻게 표현돼 얘들아? 루트 b분의 a로 표현돼요. 근데 만약에 a는 양수고 b가 음수라면 누가요? 분모가 음수라면 얘는요, 앞에 마이너스가 나올 거래요. 그래서 여기 1번 보시면, 민경아 1번 보시면 어떻게 된다고요? 음수끼리 곱하면 바깥으로 뭐가 나와? 마이너스가 나와요. 나머지 애들은 나오지 않습니다. 분모만 음수면요, 바깥에 마이너스가 나와요. 하지만요, 나머지 애들은 바깥으로 나오지 않아요. 그래서요, 일반적으로 숫자를 계산할 때는 이거 신경 쓰지 말고, 숫자를 계산할 때는 이거 신경 쓰지 말고 그냥 계산하시면 되는데, 예를 들어서 문자로 줘. A, B라는 문자로 줘. 그럼 이렇게 줍니다. 그럼 이거 무슨 뜻이라고요? 아, A도 음수고 B도 음수다를 기억하셔야 되고요. 만약에 이렇게 줬어? 그럼 여러분 뭘 기억하셔야 돼요? 분모만 음수, 고 분자는 양수다를 기억하셔야 돼요. 왜? 요거 주고 문제를 이렇게 풀라고 해. 이걸 계산하시오라고 해. 그럼 어떻게 되는 거야? 이 뜻은 A도 음수고 B도 음수이기 때문에 무슨 뜻이다? 아, 제곱루트 벗겨지면서 음수니까 마이너스 A. 제곱루트 벗겨지면서 아, B도 음수란 말이야? 그럼 마이너스 B 라고 답을 쓰셔야 되고, 만약에 얘라면 뭐라고 얘들아? 분모만 음수라고요? 아, 그럼 얘는 제곱루트 벗겨지면서 그대로. 분모만 음수라고 했으니까 얘는 제곱루트 벗겨지면서 마이너스 붙여서 답은 A 마이너스 B다 라고 해주시면 돼요.
필수예제 1번 한번 볼게요. 페이지 몇 페이지? 113페이지예요. 자, 다음 식을 간단히 하시오. 우리 민경씨부터 갈게요. i의 5제곱 얼마?
쌤 출근 다 지워버리고
1이니까 마이너스가 아니라 그냥 i.
그렇지. i 마이너스 1 마이너스 i 1 이렇게 반복되는데 나머지가 1이니까 첫 번째인 i. 세은씨 i의 10제곱은?
마이너스 i.
같은 소리 하네.
1?
찍지 말고 나머지 얼마야?
1? 4, 1, 4, 2, 8, 2니까 마일.
나머지 2니까 마일. 민경씨.
마이너스 i.
그렇죠. 세은씨.
1.
네, 그럼 다 합치면 얼마다? 0이다. 왜? 요렇게 없어지니까. 다음 볼게요. 이거 뭐야, 뭐야, 뭐야. 저 자식들 뭐야 라고 했는데 얘들아 봐봐. 0이야. 얘는요, 사실 공통인수라는 애가 있는데 공통인수 얼마? i의 5제곱을 한번 묶어볼게요. 그럼 남는 게 얼마? 1. i의 5제곱으로 묶으면 남는 게 얼마? 5. i의 5제곱으로 묶어보면 남는 게 3. <clears throat> i의 5제곱으로 묶어. 나 제대로 묶고 있는 거 맞아? 얘들아 왜 말을 안 해? 여기에 2잖아.
아니, 아니.
<clears throat> 미영이한테 잘못됐나 봐. <clears throat> 자, 그래서 얘들아 결론적으로 하고 싶은 말이 뭐냐면 잘 봐 얘들아. I 더하기 i의 제곱 더하기 i의 세제곱 더하기 i의 4제곱이라는 애가 있는데, 자, 가볼게요. 자, 그래서 다음과 같은 i를 계산해 주시면 어떻게 된다고요? I 더하기 2 마이너스 1 더하기 마이너스 i 더하기 1이기 때문에 어떻게 된다? 싹 다 사라진다. 그러니까 4개씩 끊으면 뭐 하겠다? 0으로 사라지겠네요. 그쵸? 그럼 얘를 4개씩 끊을 건데 4개씩 끊은 묶음이 몇 묶음이 나올 거란 얘기야. 자, 얘들아 잘 봐. 하나, 둘, 셋, 넷, 다, 여, 7개가 있는데 얘를 4개씩 묶으면 묶음이 몇 개 나와? 한 묶음 나와.
네.
왜? 7을 4로 나누면 몫이 얼마니까? 1이니까, 그쵸?
예.
그럼 얘 지금 몇 개 있어?
나눠요. 4로.
999개 있죠, 그쵸? 그럼 999개를 4로 나누면 4, 2, 8,
2, 1, 46,
4.
39면
말을 못해.
4, 9,
8.
36, 이렇게 되겠죠, 그쵸? 자, 그러면 4개씩 묶음이 몇 개 있다는 거야?
249개.
249개 있고 남은 게 몇 개예요? 3개 남았고. 그러면 잘 봐.
마이너스 i?
하나, 둘, 셋, 4개씩 이렇게 묶었어. 그럼 남는 게 하나, 둘, 셋이니까 남는 게 뭐가 있어? I, i의 제곱, i의 세제곱 이렇게 남겠죠. 그쵸? 근데 4개씩 묶은 이 i는 값이 얼마라고요? 0이라고요. 그럼 얘는 싹 다 날라가고 뭐만 계산하면 돼? 얘만 계산하면 되네요. 그러면 1, 또 1, i 더하기 마이너스 1 더하기 마이너스 i에 의해서 답은 얼마겠구나? 마이너스 1이겠구나 라고 해주시면 되죠. 자, 계속 갈게요. 자, 그래서 유제 1-1번 한번 볼 건데요. 1번은 한번 각자 해보시고 모르시면 얘기하시고요. 2번 한번 볼게요. 자, 뿔마가 섞여 있어서 어머 어렵다 할 수도 있는데 일단 한번 4개 끊어서 한번 보자고요. 그럼 얘는 i, 얘는 마이너스 1, 얘는 마이너스 i, 얘는 1이 되는데 계산을 해봤더니 어떻게 된다고요? I 플러스 1 마이너스 i 마이너스 1로 플러스 마이너스가 반복되더라도 여전히 4개씩 끊으면 얼마다? 0이다라는 걸 알 수 있네요. 그럼 99개의 i가 있는데 걔를 4개씩 묶어버리면 남는 게 4, 2, 8, 4, 4, 16에 의해서 24 묶음이 나오네요. 그럼 4개씩 묶어오면 그 묶음이 24 묶음이 나오고 남은 i가 3개니까 i, i제곱, i 세제곱 요런 식으로 남겠네요. 자, 4개씩 묶음 값은 0이니까 싹 다 날라가고 계산하면 i 마이너스 1 마이너스 i에 의해서 답은 얼마다? 마이너스 1이다 라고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근데 여기서 주의할 점 뭐라고요? 얘들이 지금 뿔만 반복되고 있잖아. 그치? 그럼 얘가 뿔 3개 남았다며. 첫 번째 뿔, 마, 뿔 이렇게 되잖아. 3개 남았을 때 어떻게 된다고? 뿔, 마, 뿔 이렇게 돼요. 그럼 뿔, 마, 뿔 이렇게 되니까 얘가 마마 플러스 1이겠지. 그쵸? 조심해 주셔야 돼요. 왜냐면 빨리 풀다가 이거 그냥 오케이 마이너스 1 하고 끝낼 수도 있으니까.
다시.
가볼게요. 자, 유제 1-2번이요. I 더하기 2i의 제곱 3i의 세제곱이고 그 다음은 4i의 4제곱 이런 식으로 되는 거죠. 그쵸? 얘도 마찬가지 한번 네 번씩 끊어볼까? 라는 얘기죠. 자, 그러면 i 2i의 제곱 플러스 3i의 세제곱 플러스 4i의 4제곱에 하나만 더 쓸게요. 5i의 5제곱, 6i의 6제곱, 7i의 7제곱, 8i의 8제곱.
이렇게 간다고 칩시다. 자, 4개씩 끊을 건데요. 얘는 계산하면 어떻게 된다고요? I 마이너스 2. 얘는 마이너스 i죠? 그럼 마이너스 3i. 얘는 1이죠? 그래서 플러스 4에 더하기 여기 4개짜리 한번 해볼게요. 자, 그러면 얘는요, i랑 똑같으니까 5i. 얘는요, i의 제곱이랑 똑같으니까 마이너스 6. 얘는요, i의 세제곱이랑 똑같으니까 마이너스 i니까 마이너스 7i. 얘는요, i의 4제곱하고 똑같죠? 그래서 1이니까 플러스 8. 요런 식으로 진행이 되는데, 어? 규칙성 안 보이는 거 아니야? 했는데 가로 안에 있는 애를 계산해 보니까 얘는요, 플러스 2 마이너스 2i. 여기도 볼게요. 계산하면 어떻게 돼요? 플러스 2 마이너스 2i. 어? 아, 누가 계속 반복돼요? 2 마이너스 2i가 계속 반복된다는 걸 알 수 있네요. 그럼 마찬가지로 4개씩 끊어서 묶었으니까 몇 개짜리가요? 100개짜리가 4개씩 끊으면 몇 개 나와요? 25개가 나오고, 남은 게 하나도 없네? 그러면 2-2i라는 값을 가진 묶음이 총 몇 개 나왔다고요? 25개 나왔다고요. 이걸 계산해 주시면 되죠. 그럼 분배 법칙에 의해서 2 곱하기 25 해주시면 50 마이너스 50i다 라고 해주시면 답이 되겠습니다. 자, 2번 한번 볼게요. 자, 2번은요. 우리 집중 연습하면서 봤어, 그치 얘들아? 어떤 성질을 갖고 있어요? I 더하기, 그치? i제곱 더하기 i 세제곱 더하기 i 4제곱이 0인 것처럼 누구도 0이라고요? i분의 1 더하기 i제곱분의 1 더하기 i 세제곱분의 1 더하기 i 4제곱분의 1도 0이다라는 걸 배웠어요. 아, 그러면 분수에도 똑같이 몇 개씩? 4개씩 끊으면 되고요. 4개씩 끊으면 한 개당 0인데 어머? 25개가 나오네. 그쵸? 그럼 0 곱하기 25에서 답은 0이다 라고 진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넘어갈게요. 자, 다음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i의 세제곱 플러스 i의 6제곱 플러스 i의 9제곱인데 어머, 얘 또 뭐야? 라고 해서 너무 막막하지만 여전히 뭐 한번 해보자고요. 4개씩 끊는 거 한번 해보자니까 어떻게 i의 세제곱 플러스 i의 6제곱 플러스 i의 9제곱. 그 다음은 뭐겠어? 3, 4, 12, 3, 5, 15, 3, 6, 18, 3, 7에 21 이런 식으로 가겠죠? 자, 그래서 하나, 둘, 셋, 4개씩 끊어주시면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되는데, 자, 4개씩 한번 계산해 볼게요. 그럼 i의 세제곱 뭐라고요? 마이너스 i. 얘는 2가 남으니까 마이너스 2. 얘는 1이 남으니까 플러스 i. 얘는 0이니까 플러스 1 해주시면 되는 거죠. 얘도 마찬가지로 똑같이 해볼까? 그러면 4, 3, 11이니까 3이 남네요. 마이너스 i. 얘는 마이너스 2. 얘는 i. 얘는 플러스 2. 헉! 뭐가 된다고? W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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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ow. 또 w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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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계속 0이 반복이 되네요. 몇 개씩 끊으면요? 4개씩 끊으면요. 아, 그러면 30개의 i가 있는데 4개씩 끊으면요. 4, 7에 28이기 때문에 0이라는 값을 가지는 게 7개의 묶음이 있고요. 그 뒤로 뭐가 나와요? 2개가 남아요. 그럼 앞에서부터 2개가 남는 거니까 마이너스 i랑 마이너스 1이 남겠네요. 그쵸? 그러면 계산해 주시면 얘는 날라가 버리고요. 둘이 계산하면 마이너스 1 마이너스 i인데 그 값이 얼마래요? A 플러스 bi라고 합니다. 아, A의 값은 마이너스 1이고 B의 값 얼마다? 마이너스 1이다 해주시면 되네요. 뭐 구하래요? 둘이 더한 값 구하래요. 그래서 답은 마이너스 2다라고 해주시면 답이죠. 넘어갈게요. 자, 계속 갈게요. 자, 필수예제 2번이고요. 다음 식을 간단히 하시오는데 얘들아 봐봐. 저게 무엇이요? 50제곱? 저게 무엇이요? 하라는 거야 말라는 거야?
하려고 하지 말라는 거.
그치? 우리가 원래 이렇게 돼 있어야지 하든지 말든지 할 거 아니야. 그쵸? 그래서 저기 있는 저 아이들을요 요렇게 바꿔줄 거예요. 자, i를 간단하게. 자, 다시 한번 1번 같은 경우에 이거 계산하라고 준 거야? 아니지. 어떻게 계산해야 돼? 요런 식으로 놔둬야지 계산 가능하다고요. 그래서 쟤를 먼저 간단히 할 거예요. 자, 그래서 안에 있는 누구를요? 루트 2 플러스 1 플러스 i를 내가 한번 제곱을 시켜볼게요. 그러면 얘는 2분의 1 플러스 i의 제곱이 되고요. 완전 제곱식에 의해서 a의 제곱 플러스 2ab 플러스 b의 제곱. 그러면 사라지면서 답은 얼마가 돼? 헉! i가 돼. i가 돼. 됐네, 됐네. 그러면 뭐라고 할 수 있어요? 루트 2분의 1 플러스 i의 50제곱이었는데 내가 이 중에서 누구만 갖다 끌었을 거예요? 제곱을 하나 갖다 끌었어요. 그럼 민경씨 여기가 몇 제곱이게? 25제곱인데 어머 어머 이거 계산했더니 얼마 나왔다고요? i가 나왔어. 그럼 i의 25제곱 하면 되네. 태은씨 계산하시면 얼마?
I.
그렇지. 4, 6에 24 나머지 1이니까 답은 얼마다? i다 라고 해주시면 됩니다. 라는 거죠. 자, 그래서 다음과 같이 간단히를 먼저 할 건데 얘들아 걱정하지 마세요. 만약에 제곱을 했는데 안 되면 세제곱 하시면 돼요. 보통 세제곱 안에 답 나오시니까요. 걱정하지 말고 제곱 세제곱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근데요 이런 애들은요 제곱을 먼저 하는 게 아니에요. 왜? 우리 분모에 누가 있으면요 허수가 있으면 뭐부터 해달라고 했어요?
실수화부터 해달라고 했죠. 그래서 우리 이게 제곱이 아니라 뭐 할 거야? 분모의 실수화 진행합니다. 자, 1-i분의 1 플러스 i 분모의 실수화를 진행하기 위하여 켤레복소수 얼마? 1 플러스 i. 켤레복소수 얼마라고요? 1 플러스 i를 위아래로 곱해주시면 합차 공식에 의해서 앞에 거 제곱 마이너스 뒤에 거 제곱인데 i의 제곱에 의해서 플러스 1이 됐다라고 했어요. 똑같은 거 아닌가? 그럼 제곱으로 표현되고 그러면 완전 제곱식에 의해서 앞에 거 제곱 플러스 2ab 플러스 b의 제곱에 a예요. 마이너스 1. 와, 오, 2분의 2i니까 얼마라고요? i라고요. 근데 쟤랑 차이점이 있어. 얘는요, i가 되기 위해서 제곱을 끌어다 써서 25제곱이 됐지만 얘는 끌어다 쓸 수 없어요. 얘 자체가 얼마라고요? i라고. 안 끌어다 써도 돼. 그럼 얘는 그냥 i의 1000제곱이 되겠죠? 민동씨 답은요? 정답이죠. 왜? 얘는 100 곱하기 10인데 i의 100제곱은 1이니까 1의 10제곱은 1이다라고 해주시면 되겠죠? 오! 간단하네. 다음 갈게요. 자, 유제 2-1번도 그래서 말만 하고 넘어가도록 할게요. 자, 1번 같은 경우에는요, 내가 분모의 실수와 그런 거 거칠 거 아니잖아요. 그쵸? 그래서 얘네들의 제곱 또는 세제곱을 해서 간단히 해주시면 되고요. 요런 분모에 허수가 있을 경우 뭐부터 하라고요? 분모의 실수화부터 거치고 계산해 주시면 돼요. 유제 2-2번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그럼 복소수 Z에 대해서 다음을 구하래요. 아, 저거 왜 저렇게 생긴 거야 싶은데 뭐라고 얘들아? 분모에 i가 있으면 일단 실수 먼저 하고 가시자고요. 그럼 z는 1 플러스 i분의 루트 2i인데 분모의 실수화를 위하여 얼마를 1-i를 위아래로 곱해주시면 합차 공식에 의하여 1의 제곱 마이너스 i의 제곱에 의해서 플러스 1이 되네요. 분배 법칙 해주시면 루트 2i 얘는 마이너스인 줄 알았는데 i 제곱 때문에 플러스 루트 2가 되겠네요. 그러면 2분의 얘부터 쓸게요. 루트 2 플러스 루트 2 i가 되고요. 안 간단하지? 어떻게 왜 안 간단하지? 라는 거죠. 그쵸? 자, 그러면 내가 어차피 z 제곱이 궁금한 거잖아. 그쵸? 그럼 한번 제곱 먼저 해볼까? 라는 거죠. 자, z를 구해봤는데 안 간단해서 덜덜 했는데 z의 제곱 사용할 거니까 함수 제곱하자. 자, 그럼 z의 제곱은 누구를요? z를 제곱한 거예요. 그럼 2분의 루트 2 플러스 루트 2 i의 제곱이 되고 양변 제곱하면 4분의 이거 완전 제곱식 하셔야 된다고요. a의 제곱 플러스 2ab 하면 얼마? 4i입니다.
플러스 b의 제곱 하려고 했는데 i제곱 때문에 얼마? 마이너스 2. 와우, 와우. 4분의 4i니까 얼마겠구나? i겠구나 라는 거죠. 이해 안 가시면 얘기하시고요. 자, 그러면 z제곱의 i니까 식을 새로 쓸 수 있죠. 자, 어떻게 식이 변형이 됩니까? 얘가 얼마라고요? I라고. 그럼 얘는 i의 제곱. 그러면 얘는 i의 세제곱. 와우. 그렇게 해서 얘는 i의 몇 제곱? 10제곱이 됐는데 나 이거 어떻게 풀 거라고요? 4개씩 끊어서 풀 거라고요. 그러면 10을 4로 나누면 4, 2, 8로 써요. 남은 게 2개네. 아, 4개씩 끊으면 i 더하기 i제곱 더하기 i세제곱 더하기 i 4제곱 하면 0이니까 그 0이라는 값이 나오는 묶음이 몇 묶음이고? 두 묶음이고요. 뒤에 두 개가 남는데 앞에서부터 두 개 남는다고요. 그래서 얼마 남는다고? I 플러스 i의 제곱이 남아요. 0으로 날라간다. 세은아, 답은? 자, 그래서 세은씨 이거 계산하면 얼마? 실수 허수 써주세요.
I?
I. 얘는?
1.
그렇지. 그래서 마이너스 1 i. 답은 뭐라고요? 마이너스 1 i 해주시면 되겠네요. 자, 그때 a 플러스 b i의 값을 구하래요. A는 마이너스 1, b는 1. 뭐 구하라고? 둘이 곱한 거. 답은 마이너스 1이다 라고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아?